오늘 함께 나누실 은혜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0장 41절부터 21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0장 41절부터 21장 4절까지의 말씀. 오늘 큐티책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노니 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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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오늘 또 이렇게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또 각 가정에서 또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서로를 앞뒤좌우 반갑게 그리고 서로를 칭찬하면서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참 잘 일어났어. 이렇게 머리를 쓰닥쓰닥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같이 나라와 또 경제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가 또 언제 있었을까 싶을 만큼 요즘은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교회가 이제 교회에 나오기조차도 너무너무 힘들고 그리고 이제 온 세계 경제가 이렇게 마비가 되었을 만큼 마비가 되었다고 표현해도 그것이 과언이 아닐 만큼 요즘에 정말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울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날 같이 특히 이렇게 교회에 나오기가 힘들고 어려울 때 더 어려워지고 더 소극적이게 되는 게 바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헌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헌금 생활 요즘에 잘 하고 계십니까?
예, 아멘 이렇게 나온, 노멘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예, 아, 목사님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뭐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지금 다 죽을 것 같은 거는 저도 압니다, 여러분. <laughs> 저도 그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 거는 저도 다 알지만, 여러분 지금이 어느 시대냐고요? 예, 정말 지금만큼 우리가 마지막 때와 가까운, 다시 말해 정말 그 심판의 때, 그리고 천국이 오늘날처럼 가깝게 느껴졌을 때가 또 언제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바로 그때입니다. 저도 그 정도는 아는데요. 어느 때보다 힘들고 어느 때보다 어려운 거. 하지만 다시 한번 물을까요? 여러분, 헌금 생활 잘 하고 계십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뭐 헌금을 얼마를 했느냐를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곧게 서 있느냐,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그냥 어디에서 멈추어 서진 않았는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후로 월요일부터 매일매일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것을 멈추지 않으신 후에 않으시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이렇게 성전에 앉아서 성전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는 그 헌금함 옆에 딱 서 계십니다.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헌금을 얼마 내나 얼마 내나 이렇게 확인하고 계세요. 그래서 21장 1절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 예수님께서 눈을 들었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멀리서 이렇게 몰래 5,000원, 5,000원, 10,000원, 10,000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눈을 들어서 이렇게 보신 것 같아요. 이렇게 얼마 내나 그러고, 또 한 과부가 또 얼마 내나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사람들이 헌금을 얼마를 내고 있는가 예수님께서 갑자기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고 계시는 게 무엇일까요? 과연 이 사람이 얼마를 내고 있나, 그 얼마에 주님께서 관심을 갖고 계십니까? 예, 얼마에도 관심이 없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주님께서 지금 이 사람이 헌금을 얼마 내나 그것을 보고 계시는 게 아니라, 지금 헌금의 금액이나 헌금의 액수를 보는 게 아니라 헌금 바치는 자의 그 정성과 진실된 마음을 주님께서는 지금 보고 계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지금 헌금만 보셨던 게 아니라 얼마 전에는 그 바리새인의 기도와 그리고 그 세리들의 기도, 예, 그들이 기도는 또 어떻게 하고 있나라고 하면서 그들의 기도의 모습을 또 책망하셨던 것과 같이 예수님은 지금 마지막 사역을 마치시는 그런 마지막 모습 속에, 마지막 인생의 여정 속에 우리의 신앙생활의 전반적인 것들을 한 가지 한 가지 돌아보고 점검하고 확인하고 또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주고 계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우리 헌금에 대한 또 교훈을 우리가 또 얻길 소망합니다. 4절, 2절과 4절 말씀 보면요, 어떤 과부가 두 렙돈의 헌금을 넣는 것을 보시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지금 이 가난한 과부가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자, 여기서 기록되어 있는 렙돈이라는 단어, 우리에게는 굉장히 조금 생소한 단어인데요. 그 단어는 어떠한 단어입니까? 옆에 해설에 써 있습니다. 렙돈 땡땡. 작은 이란 뜻으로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에서 통용되던 가장 작은 단위의 화폐. 그래서 성경에서는 한 푼으로 이제 번역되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예, 두 렙돈, 그러니까 가장 작은 화폐 중에 요즘 말로 말하면 뭐 10원짜리 두 개 정도 이렇게 뗄랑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헌금을 이렇게 하는 것을 딱 보고 주님께서는 지금 과부가 헌금을 얼마를 냈습니까? 두 렙돈을 냈습니다. 근데 그 두 렙돈은 이 과부에게 어떠한 돈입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의 전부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 야, 너희의 생활비 전부를 다 내어라 라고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걸까요? 아니요. 주님의 관심은 그게 얼마 있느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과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내 삶을 지금 이 여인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두 렙돈 드립니다. 이 두 렙돈의 헌금의 고백이 아니라 지금 이 본문 말씀의 주인공의 여자의 고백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린 거예요. 다시 말해 이 여자가 드린 것은요, 내 삶을 주님께 드린 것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왜요? 이제는 더 이상 모두가 의지하고 모두가 기대는 내 주머니 속에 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떠한 힘과 세상의 어떠한 권력과 능력을 내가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전부를 주님께 드렸사오니 주님, 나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립니다 라고 지금 이 여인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지금 얼마를 냈느냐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얼마만큼 주님을 의지하느냐, 나는 얼마만큼 하나님을 의존하고 우리가 주님께 나의 삶을 드리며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은 내 마음의 그 중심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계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시선은요, 언제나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내가 헌금을 얼마를 하는지, 내가 기도를 얼마를 하는지, 내가 주님을 얼마를 생각하는지, 내가 어떠한 열정과 에너지를 얼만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주님, 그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부단히 엄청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의 인생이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내가 주님께 더욱더 많은 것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질문이 저는 이게 떠오르더라고요. 왜 예수님께서는 헌금함에 그렇게 많은 관심을 두고 계실까? 그렇죠? 이런 것과 마찬가지죠. 제가 이제 예배 딱 드리기 전에 헌금함 옆에 딱 서가지고 이렇게 헌금 내고 얼굴 쳐다보고 <laughs> 패스. 또 다른 사람 오면 헌금 보고 얼굴 쳐다보고 패스. 또 다른 사람 왔는데 헌금 안 내고 가요. 계속 얼굴만 쳐다봐요. 그리고 헌금 바구니 쳐다봐요. 여러분, 얼마나 부담스럽습니까 이거? 굉장히 지금 부담스러운 상황 아닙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막 헌금함 옆에서 막 이런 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냈다고 또 막 가르쳐 주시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뭐 이런 것 가지고 뭐 이렇게 관심을 갖고 뭐 이런 것 가지고 그러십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하면요, 우리가 헌금만큼 우리의 신앙생활에 대한 가장 정확한 척도는 없습니다. 정말로 면밀하고 솔직하게 내가 헌금하는 것만큼 내 마음이 얼마만큼 주님을 향해 있느냐라고 딱 보여주는 것도 없습니다. 왜냐? 내가 요즘 시대에, 그리고 물질이 만물인 이 시대에 나의 돈의 흐름을 보면 내 마음이 어디 있는지 금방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는 돈은 얼마나 되고, 내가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을 위해 쓰는 돈이 얼마나 되는가. 여러분, 우리가 내는 물질에 우리의 마음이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근거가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출애굽 때에 그 아시죠? 출애굽 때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시내산에 오릅니다. 시내산에 빡 올라가 가지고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그 십계명판을 받느라고 거기서 좀 오랜 기간이 있으니까 지금 사람들이 막 우리의 리더가 죽은 거 아니냐, 어떻게 된 거냐, 막 이렇게 사람들의 의견이 분분했어요. 그때 아론이 딱 나와서 야, 우리가 우리의 신을 빨리 어떻게 좀 해보라고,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그러니까, 야, 그럼 우리가 송아지를 만들자.
여러분, 지금 출애굽해서 고향을 떠나서 그렇게 피난민 생활을 하고 있던 그 사람들에게 또 뭔가 목표가 생겼습니다. 우리를 이끌어낸 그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 여러분, 금송아지가 나왔습니다. 금송아지가. 아니, 그들이 막 형편이 막 여유롭고 넉넉하고 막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가 그들이 헌금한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을 둘 곳이 필요했는데 그 내 마음을 둘 곳을 위해 자신의 귀걸이, 코걸이, 반지 이런 거 금붙이를 다 빼내서 송아지를 만들었다니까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의 축복을 빼앗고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요. 그리고 도망가잖아요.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하란으로 이동을 할 때 주님께서 그를 꿈속에 찾아 나타나시죠. 그래서 밤에 이제 돌베개를 자고 있다가 꿈속에 하나님이 막 오르락 막 천사 오르락 내리락 하고 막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그대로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다음날 딱 깨고, 오, 이 장난 아닌데 꿈자리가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구나 라고 해서 그곳을 베델이라고 이름하고 그 베고 잤던 돌을 세워서 뭘 합니까? 거기에 기름을 붓습니다. 여러분, 기름은 굉장히 값비싼 물건이었어요. 기름은요, 여행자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물건이었어요. 무엇에 필요했냐면 내가 상처가 나면 그 상처에 붙는 그 구급약이 바로 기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에서도 그 이제 강도 맞고 쓰러져 거의 죽은 것처럼 보여 있는 그 사람에게 알코올과 기름을 붓잖아요. 예, 그 사람의 치유를 치유하기 위해 내 소중한 것들을 나눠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먼 길 여행하는데 그 막 800km나 되는 그런 먼 길을 이렇게 여행하는 데 있어서 나에게 기름은 꼭 필요한 것이지만 내가 와, 진짜 하나님 여기 계시는구나 라는 걸 느끼자마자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그 돌 위에 부어버립니다. 그게 바로 마음이거든요. 여러분, 헌금이 내가 어렵다는 것은 돈이 아까워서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그만큼 느끼지 못하기 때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요즘 날 그 주님을 의지하는 나의 믿음과 나의 중심이 온전히 그 주님을 의지하는 그 의지함으로부터 우리가 연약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점점점 더 어려워지지는 않았는지 우리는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해 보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의 헌금 생활은 어떠하십니까? 내가 얼마를 드렸느니 얼마를 안 드렸느니 내 마음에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주님을 의지하고 있고 내가 정말 주님께 의존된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할 수 있는 복된 날 되길 소망합니다. 4절 말씀을 볼까요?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이게 뭔가 좀 독특한 거, 특이한 점 발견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시죠? 헌금함 옆에 계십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죠? 그냥 성전에 기도하러 온 사람들입니다. 헌금하고 들어가고 헌금하고 들어가는데 지금 이 4절에 예수님 4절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놀라운 사실은 또 무엇입니까? 그들은 그냥 기도하러 간 그 사람들을 예수님은 그들의 형편까지도 면밀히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어떻게 알았을까요? 얼굴에 써 있었을까요? 부자. 물론 좀 티가 나긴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여기에서 나오는 어떤 가난한 과부 써 있었을까요? 가난한 과부 이렇게? 예, 주님께서는요, 이미 나의 모든 형편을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했고 무엇을 안 했고 막 생색을 내고 안 내고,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말고 주님께서는 나의 모든 우리 집 농장 세 번째 농장 그 이불 쌓여있는 밑에서 두 번째 이불에 손을 싹 집어넣어서 옆으로 가면 거기 비상금이 숨어있다 뭐 이런 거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죠. 열왕기하 17장에 보면요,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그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과부가 있습니다. 얼마나 가난하고 어려운지 과부하고 그 아들하고 있는데 그 둘이 오늘 이거 먹고 우리 이제 죽자, 오늘 이거밖에 없다라고 그 마지막 남은 그 마지막 끼니를 때운 후에 뭐 그 엘리사가 오면 뭐 감사한데 때우기 바로 직전에 띠용 나타난 거예요. 주의 선지자가 빠방 나타난 거예요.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우리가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하고 우리가 맞겠습니다 라고 해도 괜찮은데 어서 오세요. 그러니까 그거 뭐냐, 나에게 가져와라. <laughs> 그렇죠. 근데 그 여자가 알겠습니다 하고 선뜻 드리지 않아요. 또 생색을 또 다 댑니다. 아, 우리가 지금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얼굴 보면 모르겠냐고 이렇게 빼파 말라가지고 지금 이거 먹고 우리 죽자 지금 이러고 있는데 또 그거를 달라 하시면 드려야지요 <laughs> 하고 그것을 먹죠. 예, 그러면 이제 엘리사가 뭐라고 합니까? 그걸 딱 보고, 야, 그거 나한테 주면 내가 너한테 이렇게 축복해 줄게. 야, 너 지금 나한테 주는 거는 그거 조금이지만 너가 그거 나한테 주면 이제 마르지 않는 그 기름병을 너에게 선물로 줄게 라고 조건을 달지 않습니다. 왜냐? 내가 조건을 다는 그 순간 우리는 또 내 머릿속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것이 아니라 내가 온전히 드리는 섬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올 이익과 유익만 내가 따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그러한 헌금은요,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과 그 중심을 보십니다. 내가 얼마만큼 대접했느냐, 하나님한테 내가 이만큼 있는데 얼만큼 했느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그 중심이 주님을 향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내가 주님께 드림으로 내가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하나님 합격, 합격, 대박, 이번에 승진, 승진. 우리가 그러한 조건을 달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온전히 주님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고 내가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한 나의 전부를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 의지하고 있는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서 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형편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담대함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나의 마음의 중심을 한번 돌아보고 점검하길 소망합니다. 나의 마음은 무엇을 향하고 있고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나의 걱정은 온통 무엇을 위해 걱정하고 온통 어떻게 살기를 걱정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껏 주님을 알고 믿고 따라간다고 이야기하지만 나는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제 저녁에 나눴듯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신 그 말씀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얼만큼 순종하며 내가 나아갈지를 고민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 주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벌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먹을 수 있는가만 고민하고 있는가? 여러분, 나의 마음의 중심, 그리고 내가 주님을 의지하는 나의 그러한 의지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하고 주님께서 나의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나를 위로하여 주시고 나와 함께하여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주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은 내 삶에 요즘에 정말 요즘처럼 교회 나아가는 것도 어렵고, 다시 말해 교회 안 나간다는 것은 내가 헌금도 안 해도 되고 그냥 요즘처럼 내 마음과 내 뜻대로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 하기 좋았었던 때가 뭔가 찝찝하긴 하지만 그랬었던 때가 또 언제 있나 싶을 만큼 요즘에 나의 믿음, 주님을 향한 나의 마음과 나의 중심을 바로 세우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서 나의 믿음과 나의 예배의 태도만 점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요즘 이날 내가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나의 헌금 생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때에 정말 적당히 대충대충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 내 마음과 내 중심을 온전히 드리기에 조금도 부족함 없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나의 마음과 나의 중심과 나의 생각과 나의 힘과 나의 에너지와 나의 열정, 그 모든 것들이 어디를 향하고 있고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보고 점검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리옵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님, 이 시간 내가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향하고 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